그래서 도시에 관해서 말씀을 드리면 제가 이제 거기 오래 살기도 했고 뭐 애들도 저희 교육청에 이제 어, 보냈지만 아 이거 한국 사람이 좀 적은 도시 또 아시아 사람이 좀 적은 도시를 찾는다면 오타와만한 학교가 아 도시가 있을까?
네. 음,
어, 교육청도 좋고 네.
어, 맞습니다. 저는 거기에 이제 동의하는 편이에요. 진짜 진심으로 동의합니다.
<laughs> 네.
왜 그러냐면, 토론토나 밴쿠버 같은 경우는 이미 유학생도 많고 이민자도 많고, 우선 토론토, 밴쿠버 제외하고 설명을 드려볼게요.
맞습니다. 네.
그 다음 선택할 수 있는 도시가 이제 첫 번째 몬트리올.
네.
근데 몬트리올은 불어권이란 말이에요.
맞습니다.
그래서 교육청 문제, 불어 문제 이런 문제 때문에 좀 어렵고, 그러면 남은 게 오타와, 에드먼턴, 캘거리 정도의 도시로 이제 압축이 되는 건데, 이 에드먼턴이랑 캘거리는 어, 어찌됐건 알버타 주에 있고, 주 자체가 알버타 주에 있고 뭔가 학업적으로 뛰어나거나 이런 느낌이 아닌 분위기가 있단 말이죠.
예. 어렵고. <laughs> 네. 네. 음,
또 이쪽은 비즈니스 자체가 약간 어, 기름을 베이스로 하고 있는 어떤 그런 비즈니스 쪽인데, 그러다 보니 오타와 쪽은 어, 어떤 난민 이민자도 좀 적고 저소득층 이민자도 적고 도시 자체는 부유한데 환경적으로 매우 뛰어나고 또 아시아 학생들이 적은, 독특하죠, 그죠?
네. 네. 음. 적은, 네. 네네네. 그리고, 어, 그렇다고 해서 뭐, 그 생활비가 많이 드는 것도 아니고, 아까 말씀드렸던 그런 도시와 생활비는 비슷한데, 이제 더 좋은 인프라를 가지고 있고, 이제 더 좋은 문화 생활을 할 수 있고, 그래서 이제 어떤 분들하고 얘기할 때 제가, 어, 손열음 씨, 조성진 씨, 조수미 씨, 오타와에 오신다.
아니고. 어.
하지만 다른, 우리 이런 규모의 다른 도시에는 안 가지 않느냐.
아, 네.
그래서 이제 저희 이제 National Art Center라든지 이제 수도니까요. 이제 아트 갤러리라든지 뭐 이런 어, 문화 활동 면에서 보면 그 차이를 이제 어, 확 느낄 수가 있죠.
네. 네. 오타와 가야 되겠네요.